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인선입니다. 제가 요즘 드라마 촬영을 한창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잠도 잘 못 자고 되게 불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요즘이에요. 그래서 그런가 요즘 얼굴도 많이 붓고 머리카락은 막 더 빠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성분들은 좀 특히들 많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왜 머리 감고 나와서 머리 털고 있을 때 그때 여실히 느끼잖아요. 바닥에 그 머리카락들. 그 드라이 한 번만 하면 바닥이 정말 아수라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돌돌이를 아무리 해도 뒤돌아서면 계속 머리카락이 보입니다. 게다가 저는 머리 헤어 세팅 때문에 그 스프레이도 많이 뿌리고 고데기도 많이 하다 보니까 머릿결이 훅 나빠지는 게 체감이 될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아주 괜찮은 아이를 발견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짠! 바로 릴리이브 그로우턴 탈모 앰플인데요. 이게 올리브영, 쿠팡, 카카오 플랫폼마다 1위를 한 제품이더라고요. 아니 어디가 얼마나 어떻게 좋길래 저렇게 인기가 많을까 하고 제가 공부를 좀 해봤더니 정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앰플에 들어있는 성분들 때문인데요. 두피 진정과 자극 완화에 특화된 3종 한약재를 이용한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어성초 유래 3세대 엑소좀까지 들어가 있어서 두피 그리고 모발 상태까지 개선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엑소좀이 모공보다 무려 1667배 입자 크기가 작아서 두피와 모발의 영양 성분이 빠르게 흡수된다고 해요. 실제로 4주 만에 모발 탈락수가 75.61%가 감소하고 두피 각질은 89%, 두피 열감은 31%가 감소했는데 보습은 113%나 개선됐다는 사실. 무엇보다 이 앰플에서 가장 좋았던 점이 바로 이 용기 디자인이에요. 이 디자인이 아니라 바로 이 디자인! 이게 바로 손에 묻히지 않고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어요. 평소 트리트먼트나 헤어팩 같은 거 저도 자주 사용하거든요. 근데 할 때마다 머리에 바르는 것보다 제 손에, 손가락에 더 많이 묻는 것 같고 정작 두피에 흡수는 되고 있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싶었었거든요. 이렇게 저자극 브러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두피에 바로 직접 바를 수 있다는 것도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이렇게 머릿결을 따라서 빗어주기만 하면 바로 앰플이 나와서 두피에 쑥 흡수가 되거든요. 그리고 머리에 감고 나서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들어서 머리를 감고 직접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짠! 머리를 감고 제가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자, 바로 앰플 사용해 볼게요. 저는 정수리 부분이 고민이라 일단 정수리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를 ON으로 바꿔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앰플이 나올 거예요. 보이시죠? 이 촉촉한 거를 정수리에 젖은 상태의 모발에 이렇게 쭉, 쭉, 쭉. 그리고 저는 여기 M자 부분도 사실 되게 고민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도 쭉 이렇게 쭉 짜면 앰플이 나오고, 그래서 그 상태로 뿌려진 데를 퍼트린다. 오, 확실히 시원하다. 사실 제가 요즘 야외 촬영하거나 밖에 오래 있다가 들어오면 그 햇빛 때문에 두피가 타가지고 따끔따끔할 때가 있었거든요. 빨개질 때도 있었고. 그럴 때 이거 써주면 쿨링 효과가 있어서 진짜 열감이 싹 가라앉더라고요. 아, 너무 시원해서 할 때마다 사실 적응이 좀 안 되긴 해요. 또 이 앰플이 손에 묻지가 않으니까 모근에 바로 낭비 없이 앰플이 직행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간편한데 오히려 효과는 너무 좋아서 자주 쓰게 되는 거죠. 이렇게 빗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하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촉촉하게 요 사이사이에 다 뿌려주고 잘 발랐다면 이제 머리 조금만 말리고 올게요. 자, 머리를 말리고 왔는데도 어때요? 떡진 거 하나도 없죠? 앰플이 워낙 촉촉해서 전 좀 걱정했는데 이건 이렇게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거기다 이렇게 볼륨까지 살아나는데 꾸준히 쓰시면 고민했던 부위도 차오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꾸만 넓어지는 이 M자 라인이 고민이시라면 그로우턴 탈모 앰플과 함께 극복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저도 정말 이 머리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 게 탈색모 유지하는 게 진짜 쉽지 않잖아요.
네.
저 지금 거의 7년 정도 됐는데 이 머리 숱과 또 이 8년을 탈색을 했는데도 제가 지금 상당히 건강한 편이거든요.
와, 숱도 아직도 많은데요, 언니?
진짜.
여러분, 뷰티에 nuclear가 있다. 이 핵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두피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오.
오.
얼굴을 뭐가 잡아줘요? 머리가 잡아주죠. 이렇게.
전 그래서 엄마 이렇게 쫙 쬐면서 어렸을 때 많이 <laughs> 볶아주셨어요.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그렇게 그 원리거든요.
눈 올라가 보이라고. <laughs>
그래서 이 두피 관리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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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선 씨.
진짜 그랬어요.
근데 저는 언니의 머리숱이 너무 부러운 게 저
저.
네네네.
애프터스쿨 할 때 정말 머리가 혹사당했거든요. 그거 아시죠? 저 포니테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맞아. 그 멋있었잖아, 멋있었잖아.
와, 그거 진짜 아픈데.
네, 근데 그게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여전사.
온갖 제품을 다 바르고 정말 눈꼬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갈 정도로 완전히 딱딱하게 고정해놓고 그 상태로 하루 종일 12시간을 버티니까
와.
그거는 고문.
두통이 와요, 나중에. 그런데 너무 혹사를 많이 당했어서 이게 그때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네. 세상에.
그리고 또 산 후에 우리 아이 출산하고 나서 출산 탈모
응. 응.
와, 정말요?
장난 아니거든요. 애기 낳으면 머리가 진짜 많이 빠져요.
그럴 수 있어.
와, 진짜?
진짜.
맞아요. 애기 낳고 빠진다고 하잖아요.
신기하다.
저도 많이 제가 샤워하면서 지켜봤거든요. 난 얼마나 빠질까 막 걱정도 하고 막. 저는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제가 그 이유가 있어요.
너무 다행인 거야.
뭐예요?
제가 정말 정말 두피 관리를 열심히 했어요. 저는 SS 때부터 샵을 가잖아요.
맞아요.
정말 이 얼굴 마사지하는 가격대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사실. 그러면 예, 비싸요.
두피만 따로 해도.
근데 지금에서 요즘에 느끼는 게 정말 아기를 낳았어도 머리도 안 빠지고 막 이런 거야.
근데 전,
근데 꼭 이 두피가 얼마나 중요한지 관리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진짜 사실 머리숱이 줄고 그 탈모라는 게 이제 나한테 다가오고 있다 하는 게 뭐 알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그렇죠.
맞아, 갑자기 와.
갑자기 정말 오잖아요. 네, 그래서
문을 안 열어봐서 문 열면 바로 집 앞에 와 있어요.
몰라,
문만 열으면 보여.
정말 미리미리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몰라. 맞아.
그래서 저도 원래는 평상시에는 좀 괜찮다가 꼭 유독 촬영을 하면 맨날 고데기를 하기
맞아요. <clears throat> 예.
맞아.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꼭 촬영하는 기간에만 머리숱이 적어지고 다시 또 회복하고 다시 또 줄어들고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아, 그냥 평상시에 관리를 해야 되겠다
네. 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라는 생각을 이제 뼈저리게 느꼈단 말이죠.
맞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는 꾸준히 관리 중인데 확실히 하다 보니까 저 요즘 정말 진짜 여기 앞에 잔머리 나기 시작한 거, 여기 저 진짜로 여기 지금 관자놀이가 많이 줄어들 정도로 지금 많이 좀 풍성해졌거든요.
저쪽이다. 저쪽이다. 저쪽이야. 언니 지도 보인다. 어허.
보이세요?
지금?
저 근데 슬슬 이제 열리고 있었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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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좋은 제품을 좀 쓰고 있어.
근데 이게 되더라고요, 진짜.
그쵸? 몇 개월 썼구나.
웬일이야.
그죠?
저 이거 6개월 넘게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 진짜
진짜로?
네, 진짜로.
집에서 지금?
대박.
아, 그래.
대박.
이거 유명한 제품이라 이거는.
이거 정말 유명하거든요.
틀면은 광고를 그렇게 많이 막 나오더라고. 사람들 막 쓰고 있는 거, 체험하는 거.
네.
여기 보세요. 이 제품이 아까 지금 우리 인선 씨 6개월 전부터 쓰고 있다고 하셨죠?
네.
이 제품이 이렇게 온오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on 하시면 이게 브러쉬가 여기 달려있죠?
맞아요.
예, 이 브러쉬가 일체형인데 여기 보면은 여러분 보세요.
이 용기가 너무 좋았어요, 정말.
어머, 비 온다, 비 와.
이렇게 앰플. 네, 이렇게 레인 앰플이 쫙 내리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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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쁘게 내리네.
그리고 향도 너무 시원하고 머리가 이렇게 일단은 힐링이 돼요.
맞아.
그리고 일단 이 머리 모근의 온도를 확 낮춰주기 때문에 이 쿨링감이 너무 좋아요.
오. 오.
요즘처럼 더울 때 여러분 샤워 딱 끝나고 나서
진짜 좋아.
진짜.
이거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 일단 머리 모근이 좋고 안 좋고 떠나서 기분이 너무 좋아.
맞아요.
그럴 것 같아.
그쵸?
이 제형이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끈적임이 없네.
이게
이게 빗이 없을 때랑 이거 한 끗 차이가 진짜 있어요. 이 빗이
맞아요.
이게 정말 컸어요.
원래 다른 일반적인 제품은 머리를 들어서 뿌리고 그런 다음에 비비고 뭐 머리 빗질하고 이렇게 다 따로따로
네.
맞아요.
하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불편하고
그러다 보면 손이 안 가요. 귀찮으니까.
그렇죠.
귀찮고 근데 이거는 딱 들어서 바르기만 하면 그냥 마사지도 되고 자연적으로 일석이조니까 너무
사실 이거 남자친구한테 선물하기 진짜 좋아요.
오.
네, 왜냐면 사실 내 남자친구의 머리카락은 소중하니까. 근데 화장품은 사실 취향이 있어요.
그냥
향기나 뭐 이런 것들이. 근데 사실 헤어 제품 이런 거는 선물하기 너무 좋고, 저는 이제 머리숱 뭐 이런 것들도 좋지만, 일단 저는 시원해서 이걸 저 냉장고에 넣어놓거든요.
맞아요.
아, 너무 시원하겠다.
이걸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거를 샤워하자마자 머리에 딱 닿는 순간, 아, 내가 이제 진짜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나를 사랑해줄 시간이다.
지금 계절에 딱이다.
느껴지죠?
이것만 꾸준히 1일, 뭐 7일, 30일, 6개월 이렇게 사용하시다 보면 보통 분들은 한 3개월부터 효과 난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솔직히 한 달 즈음부터 효과 났어요.
거기는 인선 씨는 어땠어요? 6개월?
한 달 하니까 잔머리가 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게 없는 게 난다라는 개념보다 조금 튼튼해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좀 굵어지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굵어지는 느낌?
그래서 아마 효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글램미 식구분들도 풍성한 모발, 자신감을 갖고 싶은 분들이라면 릴리브의 그로우턴 탈모 앰플 추천드릴게요.